왕의온천 수안보 온천수는 자연 용출된 수온 오십삼 도의 인체에 유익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는 온천수로 약알칼리성으로 무색, 무미, 무취의 특징이 있습니다. 아, 주요 효과로는 고혈압, 관절염, 아토피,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여행 채널 두루두루입니다. 오늘은 아, 한, 우리나라 중앙에 있는 아, 수안보 온천으로 왔습니다. 물탕공원 건너편에 왕의 온천수 수안보 이렇게 커다란 비석이 있습니다. 관광 안내소가 있고요. 온천 비각이 있습니다. 수안보 상록 호텔로 들어와 봤습니다. 남자 사우나. 지금 들어갔던 데는 호텔 사우나고요. 호텔 사우나가 일 인당 만 원이고, 아, 일반 대중 사우나는 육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수안보 온천 호텔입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많이 찾았다는 곳이네요.
오른쪽에 르네상스 호텔이고요. 왼쪽에는 호텔 밀라노입니다. 수안보 온천 수호텔, 수호텔 사우나입니다. 가족탕도 같이 있네요. 수안보 온천 족욕 체험장이 있는 아, 거리인데요. 뭐 막상 오니까 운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수안보교라는 다리를 건너서 대림호텔에서 우측으로 들어갑니다. 낙천탕 원탕이라서 물취수장도 보이고 있어요. 수안보 온천이 원탕이라고 하는 낙천탕입니다. 이 낙천탕은 영업한 지가 한 수십 년 됐다 그러네요. 아, 온천물을 공급하는 탱크 시설도 있습니다.